시속 150km가 기본이고 변화구는 마치 마구 수준이다. 기아타이거즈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애덤 올러가 또다시 충격적인 피칭으로 오키나와 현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연습 경기하는데 상대는 국내 정상급 전력을 자랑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그런데도 올러는 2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장타만 내주고 삼진 3개, 무실점으로 가볍게 눌렀죠. 이른바 마구처럼 떨어지는 변화구와 빠른 공의 조합에 삼성 타자들은 타이밍을 전혀 맞출 수 없을 정도라며 혀를 내둘렀다고 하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이날 2루타를 뽑아낸 강민호조차도 노리던 공이 왔기에 때렸다 며 운이 좋았을 뿐 다음에 상대하면 쉽지 않을 것 이라는 말을 전한 것입니다. 벌써부터 현지에서도 올러가 2025 시즌 KBO 리그 최고의 외국인 투수가 되는 것 아니냐라는 평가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과연 연습 경기에서 올러가 어떤 모습을 보였길래 이러한 극찬이 쏟아지고 있는 것인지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온나손 아카마 구장에서 열린 2025 스프링캠프 연습 경기에서 기아타이거즈 외국인 투수 애덤 올러는 선발로 등판하여 2이닝을 깔끔하게 막아냈습니다. 피안타는 단 한 개였고 3개의 탈삼진을 뽑아내며 무실점을 기록했는데요. 투구수는 그리 많지 않았지만 구위만은 이미 정규 시즌 수준에 근접해 있다는 평이 쏟아졌죠. 더욱 이목을 끄는 건 구속입니다. 속구 최고 시속이 153km를 찍었다고 합니다. 시속 150km 밑으로 떨어지는 공이 거의 없었다는 현장 관계자의 말 그대로 폭발적인 구위가 돋보였는데요. 평범하게 150km대를 찍는 투수들은 리그 내에도 있지만 올러처럼 평속이 150km대에 근접한 상태에서 한층 날카로운 변화구까지 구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올러는 포심 패스트볼 외에도 커브, 체인지업, 슬러브 등 다양한 레퍼토리를 갖췄는데요. 코칭 스태프는 올러가 지금보다 조금만 더 낙차를 조정하면 체인지업마저 무기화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슬러브는 타자 입장에서 슬라이더와 커브의 중간쯤 되는 예리한 횡과 낙차를 함께 동반하는 까다로운 구종이라 이날 삼성 선수들이 진짜 마구라고 말을 남길 만큼 대처하기 어려웠다고 하죠. 올러는 이날 등판하자마자 내야수 서건창이 깔끔한 수비 지원을 받으며 선두타자를 1루 땅볼로 잡아냈고 곧바로 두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솎아버렸는데요. 특히 홍현빈을 잡을 땐 커브에 가까운 궤적으로 헛스윙을 유도했고 박병호를 상대로는 슬러브로 루킹 삼진을 뽑아냈습니다. 삼성 더그아웃의 일부 코치진은 처음부터 저렇게 빠르고 또 변화구가 예리하면 타자들이 타이밍 맞추기 쉽지 않을 것 이라며 혀를 내둘렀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연습 경기 초반부터 이거 만만치 않네 라는 말이 나온 이유였죠. 예년에 기아의 외국인 투수들이 시범 경기나 연습 경기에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는 케이스가 있었는데 올러는 안정감이 남다르다는 평가입니다. 2회 말 선두타자 강민호가 과감한 스윙으로 올러에게서 좌측 방면 2루타를 뽑아냈는데 대다수 팬들은 올러도 결국 인간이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그마저도 강민호 입에서 노리던 공이고 타이밍이 딱 맞았다. 다음 타석에는 또 맞추기 어려울 것 같다 는 말이 나왔을 정도로 다소 운이 따른 부분이라는 뉘앙스가 전해졌죠. 어쨌든 무사 2루라는 위기에 몰렸지만 올러는 다시 마운드 위에서 차분함을 유지했는데요. 이후 후속 이창현을 좌익수 파울플라이로 잡은 뒤 이재현을 헛스윙 삼진, 윤정빈마저 1루 땅볼로 돌려세우면서 2회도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 강민호 한 타자에게 2루타를 내준 걸 빼고는 위협적인 장면이 크게 없었기에 사실상 올러의 완벽 투였다고 봐도 무방한 내용이었죠. 경기 직후 올러를 상대한 삼성 선발 타자들 중 일부는 올러의 공은 구속만 빠른 게 아니다. 변화구가 워낙 좋아서 마치 마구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고 했는데요. 빠른 공을 노리려 하면 150km 초반대 구속이 예리하게 스트라이크 존에 꽂히니 조금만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파울이나 뜬공이 되기 십상이고 변칙적인 궤적의 슬러브, 체인지업이 섞일 땐 헛스윙이 유도되고 타구가 힘없이 굴러간다 고 설명했습니다. 삼성 내부 관계자는 차라리 구속만 빠른 투수면 각을 재기 쉬운데 저 투수는 구속과 궤도가 모두 좋아 쉽지 않다. 정규 시즌에서 만난다면 공략 포인트를 다시 연구해야 할 것이라고 혀를 내둘렀다고 하죠. 특히 슬러브는 슬라이더와 커브의 절묘한 중간 궤적을 갖고 있어서 기존의 배팅 타이밍으로는 곧잘 헛스윙이 나온다는 게 삼성 코치진의 말이었습니다. 여기에 체인지업은 좌타자에게 벼락같이 떨어지고 우타자에게는 높은 확률로 땅볼을 유도하는데 올러가 패스트볼에만 의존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사실 올러의 무실점 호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 2월 25일 한화와의 연습 경기에서도 2이닝 무실점으로 호투를 펼쳤습니다. 날씨와 컨디션이 썩 좋지 않았다는 말도 있었지만 이미 날카로운 투구를 선보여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리고 이날 삼성전에서 연속 무실점을 기록함으로써 기아 스프링 캠프에서의 올러는 믿을만하다는 공감대가 확실히 형성되고 있죠. 기아 내부에서는 개막전부터 이렇게 안정감을 보이는 투수가 많지 않다. 정규 시즌 들어가면 오히려 천천히 페이스를 올리는 편이 일반적인데 올러는 벌써부터 실전에 임하는 자세 라며 반기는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마운드에서 변화구 구사 능력이 날카로운 데다 인플레이 타구도 대부분 유도할 줄 알아. 이대로라면 긴 이닝도 충분히 소화하리라는 평가입니다. 다만 아직 2이닝 등 짧은 투구에 불과하다는 점을 감안해 시범 경기에서 한 번 더 길게 5이닝 정도를 소화할 때 진짜 평가가 나올 전망이죠. 올러 본인은 경기 후 한화전에 이어 오늘도 2이닝 투구를 했는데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 자신감도 더 생겼다 고 밝혔는데요. 이어서 지난번 등판 때는 높은 스트라이크가 꽤 많아서 걱정했지만 오늘은 낮은 존을 공략하니 결과가 좋았다. 앞으로 시범 경기에서도 제구와 스트라이크 비중을 높여나가는 게 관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키나와 스프링캠프 현장에서는 올러가 이번 시즌 KBO 리그 화제의 투수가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는데요.
단순히 구속만 빠른 게 아니라 볼배합, 제구, 투구 리듬까지 조화롭게 갖췄다는 것이죠. 기아 팬들은 네일을 제외하고 작년 외국인 투수들이 지지부진했던 걸 생각하면 올러의 호투가 참으로 반갑다 며 혹시 에이스급으로 활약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드러내는 중입니다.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김도영과 황동하 등 토종 젊은 파워피처들이 기아 선발진에 함께 자리 잡으면서 네일, 올러, 양현종, 윤영철로 이어지는 5명 구성이 어떻게 완성될지입니다. 만약 이 구성이 안정적으로 굴러가면 기아는 올 시즌 상위권 경쟁에서 매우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것으로 보이죠. 결론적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애덤 올러는 연습 경기에서 또 한 번 충격 피칭을 펼치며 오키나와 현장에서 거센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삼성 타자들은 변화구 궤적이 마치 마구 같다. 다음에 상대하면 더 까다롭다 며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2이닝 3탈3진 무실점이라는 성적표에 기아 팬들은 벌써부터 이거 대박 외국인 아닐까 라며 열광하고 있는데요. 구속은 150km를 넘나들고 커브, 슬러브, 체인지업을 얹은 무서운 패턴이 정규 시즌까지 이어진다면 올해 기아의 마운드 위상이 달라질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과연 올러가 개막 이후에도 이 좋은 흐름을 가져가 KBO 리그 최고의 외인 투수로 등극할지, 상대 타자들의 반격이 만만치 않을지 야구 팬들의 시선이 뜨겁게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